안녕하십니까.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. 한국은 오이시디에 가입한 지 꽤 된 나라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진국이 되었다 하는 표시가 오이시디 가입 국가라고 할 수 있는데, 불행하게도 오이시디 가입 국가 가운데 자살률이 일 위 국가가 한국입니다. 특별히 이십, 삼십 대 젊은이들, 남성들, 여성들, 특별히 여성들의 자살률이 크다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. 참 아픈 이야기입니다. 이 생명이 태어날 때 부모님이 얼마나 애를 쓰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고쳐주며 길렀는데, 이 신성하고 귀한 생명을 삶의 무게에 눌리고 세상살이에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고 인간관계 속에서 오는 배신과 고통스러움, 혐오, 증오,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인생을 스스로 마감한다고 하는 것, 본인 스스로도 인생에 감당할 수 없는 무게에 눌려서 그랬겠습니다마는 주변의 부모, 형제들, 친구들, 그로 인해 감당해야 할 고통이 너무 큰 것도 사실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시간은 극단 선택을 하기 위해서 바닷가에서 뛰어들어서 세상을 마감하려고 했던 한 사람을 살려낸 따뜻한 한마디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. 경찰관의 따뜻한 한마디가 극단 선택을 막았습니다. 그 말은 무엇이냐? 우리 밥 먹으러 가요. 이 한마디가 극단 선택을 마음먹은 한 젊은이를 살려냈습니다. 인천의 한 경찰관이 있었는데 월미도에서 바닷가에서 서성이다 바닷속으로 들어가 자살을 하려고 했던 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신고를 받고 이 김대건 경장이 월미도 바다로 달려갔습니다.
어둠이 깔린 바다 안에 한 남성이 우두커니 서 있었고 바다 밖에서는 열댓 명의 시민들이 이 남성을 향해 나오라고, 살아라, 죽지 마세요 소리소리 지르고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같은 시민들의 외침에도 남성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바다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밀물이 들이닥치고 있어서 이제 물이 차오릅니다. 생명이 위험해지는 시간이 온 것입니다. 이럴 때 이 김경장은 남성을 설득하기 위해 곧바로 바다로 뛰어들어갔습니다. 김경장은 남성의 어깨에 조심스레 손을 올리며 많이 힘드시죠? 라고 말을 꺼냈습니다. 많이 힘드시죠? 많이 힘드시죠? 저는 이 말이 생명의 언어, 사랑의 언어, 온기가 담긴 언어, 온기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. 생명과 생명의 만남, 생명의 언어와 생명의 언어의 만남, 영어로 하면 encounter. 많이 힘드시죠? 이때 이 남성은 반응했습니다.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. 이 말을 반복했습니다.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. 이 말은 다른 말로 이 세상에서 어떠한 희망도, 어떠한 가능성도, 어떠한 의욕도, 어떠한 희망의 빛도 없다. 캄캄한 바다와 함께 어둠 속에서 어둠의 영에 사로잡힌 이 청년은 어둠 속으로, 죽음의 세계 속으로 가려고 했고, 그는 죽음만이 희망이 없는 인생에서 유일한 안식을 줄 것이다. 평안을 줄 것이다. 고통이 없는 세계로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김경장은 선생님, 오늘 몇 시에 오셨습니까? 밥은 드셨어요? 라고 계속 말을 붙였습니다. 김경장은 일단 오늘 딱 하루만 더 살아봐요. 내일 결정해도 늦지 않잖아요. 그러면서 이 남성의 어깨를 감싸 안고 슬쩍 잡아당기며 말했습니다. 이게 슬쩍이라는 게 중요합니다. 살짝.
인간의 온기가 느껴지는 시간, 절대 고독의 시간. 나는 이 세상에서 누구도 나에게 관심 가져주지 않고 나를 사랑하지도 않고 오직 이 험하게 캄캄한 대우주, 캄캄한 밤하늘 아래 나는 홀로 서 있는 고독하고 외로운 영혼이요, 누구에게도 누구도 나를 친구로, 동료로, 동반자로 생각지 않는 절대 고독, 절대 절망의 시간에 김경장의 한마디, 선생님, 우리 밥 먹으러 가요. 이 말을 들은 이 청년은 김경장의 말을 듣고 발길을 돌렸다고 합니다. 그 시간 밤이 늦어서 식당 문이 다 닫혔습니다. 지구대로 도착한 김경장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은 이 남성에게 초코파이와 음료수를 건넸습니다. 그날 밤 무사히 귀가한 이 남성은 다음날 지구대 김경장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나쁜 생각을 했었는데 잘 살아보겠습니다. 이 문자입니다. 따뜻한 한마디, 우리 밥 먹으러 가요. 이 세상에는 홀로 절대 고독, 절대 절망 속에 탄식하며 눈물 지으며 생을 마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우리의 따뜻한 한마디, 따뜻한 눈길, 따뜻한 미소, 따뜻하게 손잡아주는 이 손길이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, 절대 고독의 시간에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는, 희망의 빛을 던져주는 중요한 사건이 될 수 있고 중요한 생명의 시간이 될 수 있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생명과 생명의 나눔, 온기와 온기의 나눔은 때로는 조용하고 따스한 한마디, 봄바람같이 따스한 한마디, 봄바람처럼 부드러운 한마디 속에서 이어지고 연결될 수 있다. 인생길은 때로는 진정 지치고 힘든 외로운 여정입니다. 깊게 생각해보면 동시대, 이 이십일 세기 오늘을 또 한반도라고 하는 한국이라고 하는 이 공간 속에서 이 시간을 함께 살아가는 모든 생명들과 모든 사람들은 깊게 생각해보면 하나의 인연이고 하나의 동반자, 친구들, 길을 같이 가는 동로인, 동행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눈길, 따뜻한 시선, 따뜻한 말, 따뜻한 관심이 어둠에 사로잡히고 어둠에 갇힌 영혼들을 살려내는 생명의 언어가 될 수 있다. 이런 묵상을 함께 나눕니다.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의 문명입니다. 이 진리와 자유의 문명을 사랑하는 여러분, 그리고 특별히 미국 동포, 일본 동포, 유럽 동포 등 해외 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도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